아,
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.
우리 여기 뭔가 처음 와보는 기분인데?
나도.
아닌가? 약간 이 장소를 제가 와보고 되게 놀랐어요. 뭔가 약간 영화관 같기도 하고. 아무튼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
와!
이렇게 주말에 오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심지어 오늘 좀 시간도 빠르잖아요.
예.
그쵸? 너무 빠르죠? 약간 이 정도면 체감상 새벽 팬싸 느낌. 네, 뭐 저는 너무 괜찮은데 이제 여러분들이 주말에 이제 늦잠도 안 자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, 오늘의 의상 컨셉은 <laughs> 약간 어, 파티? 파티 느낌.
오. 오.
네, 매일 입을 거랑 또 상당히 다른 느낌인데 어, 이렇게 화려할 생각은 없었는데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아, 목걸이를 엄청 휘황찬란한 걸 해주셔가지고 헉, 약간 좀 약간 너무 과한가 했는데 그냥 뭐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왔어요. 네.
오!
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 네, 얘기 많이 하고 갑시다.
예.
시작.
뭐가 없어졌어요? 번호표요? 아, 핸드폰 없어졌어요?
어떡해, 어깨 너무 예뻐. 트블도 너무 예뻐.